네, 안녕하세요. 4주차 세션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주까지는 우리가 Fourier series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번 주에는 이 개념을 조금 더 확장시킨 Fourier transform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 시간에 배운 Fourier series 식을 써보면은 이 xt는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Fourier series로 나타내는 식은 주기성을 갖는 complex exponential의 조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었죠. 다시 말해서 어떠한 신호가, 그러니까 아무 신호나 우리가 Fourier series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신호가 주기성을 가져야만 우리가 Fourier series로 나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모든 신호가 주기를 갖는 건 아니죠. 어떠한 신호는 주기를 갖는 반면에 또 다른 신호는 주기를 갖지 않는 비주기 신호의 형태로 나타내게 됩니다. 따라서 주기 신호만 처리할 수 있는 이 Fourier series를 우리가 비주기 신호까지 처리할 수 있도록 Fourier transform이라는 개념이 도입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Fourier series에서 사용하는 몇 가지 개념들을 Fourier transform에 맞게끔 조금 더 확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주기 신호에서 사용하도록 보면은 이 Fourier series에서 주기는 우리가 t, large t로 표현을 했었죠. 근데 비주기 신호 같은 경우는 주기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시 말하면은 어떠한 그 무한대의 시간 공간 속에서는 이 신호가 주기를 갖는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비주기 신호의 주기는 우리가 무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x large t의 t는 우리가 이 신호가 주기를 갖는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이제는 비주기 신호이기 때문에 그냥 xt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F0 같은 경우는 Fourier series에서 주파수 간격을 나타냈었는데 이 F0를 다시 쓰면은 Fourier series에서 t분의 1로 쓸 수가 있었죠. 근데 앞서 우리가 t를 무한대로 보냈기 때문에 이 t분의 1 값은 거의 0에 근접하는 아주 작은 값이 되게 되고 따라서 얘를 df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Fourier series는 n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discrete한 형태로 표현됐었는데 이제는 이 간격이 df로 매우 작아졌기 때문에 nf0는 그냥 f로 나타낼 수가 있고 이 같은 경우는 continuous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정리한 이 개념들을 바탕으로 한번 Fourier transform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xn, Fourier coefficient를 나타낸 식인데 얘를 Fourier transform에 맞게끔 한번 확장을 시켜보면, 그 전에 먼저 이 t분의 1을 왼쪽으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 곱하기 xn을 한번 확장을 시켜보면은 여기 integral 주기만큼의 integral을 했었는데 이제 주기가 무한대로 바뀌었기 때문에 범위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로 바뀌게 됩니다. X large t의 t 같은 경우는 이제는 우리가 비주기 신호를 쓰기 때문에 xt로 쓸 수가 있고, 여기에 nf0 같은 경우는 f로 정의했기 때문에 exponential의 마이너스 j의 2파이 ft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나타낸 이 식이 Fourier transform 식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가면은 여기 nf0를 f라고 정의를 새롭게 했었었는데, 그래서 여기 xf에서 이 f 자리에 만약에 nf0로 대체하게 되면은 얘는 Fourier series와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고, 결국은 얘는 앞서 썼던 이 t의 coefficient xn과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Fourier transform에서 이 f 자리에 nf0로 대체하게 되면 Fourier series로 나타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xt에 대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xn 대신에 t분의 이게 왼쪽으로 넘어간 t분의 1의 xnf0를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xt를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는데 얘를 위에서와 동일하게 개념들을 확장시켜 보면은 범위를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얘를 앞으로 나타내고 얘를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를 inverse Fourier transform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어떠한 신호가 주기성을 가져야만 우리가 Fourier series로 나타낼 수가 있었고, Fourier series는 이 어떤 신호가 갖는 그 주파수의 성분들에 대해서 표현을 해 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주기성을 갖는 신호뿐만 아니라 비주기를 갖는 신호 또한 나타내기 위해서 Fourier transform이라는 개념이 도입되게 되고, 결국은 어떠한 신호를 time domain에서 frequency domain으로 이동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Fourier transform의 역할은 주기든 비주기든 어떠한 신호를 time domain에서 frequency domain으로 이동시키는 데에 있습니다. 여기 그림을 살펴보시면은 time domain에서 xt로 정의된 어떠한 신호는 frequency domain으로 Fourier transform에 의해서 이동하게 되고 x의 large x의 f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ime domain에서 rect 함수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거는 저번에 또 다뤘던 내용이죠. 저번 시간에도. 얘를 frequency domain에서 표현하게 되면은 이렇게 sinc 모양의 신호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xt를 이 rect를 time domain에서 나타내면은 범위가 2분의 타우부터 마이너스 2분의 타우까지죠. Frequency domain에서 나타내면은 여기 처음 0에 접하는 부분이 타우분의 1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ime domain에서 이 타우 값이 커지면은 자연스럽게 이 rect의 범위가 점점 커지게 되겠죠. 그때 frequency domain에서 타우분의 1은 여기 width에 해당하는 부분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반대로 타우 값이 작아지면은 rect의 크기는 점점 작아지게 되고 frequency domain에서 XF의 width는 점점 커지게 됩니다. 얘를 표현하면은 결국 time domain에서 어떠한 펄스가 길게 나타난다면은 그만큼 time domain에서의 변화가 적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신호가 짧게 짧게 변한다면은 굉장히 변화가 빠르다는 것인데, 여기 어떤 신호가 길게 지속된다는 것은 변화가 적다는 뜻이죠. 그래서 변화가 적을 때는 비교적으로 high frequency를 적게 생성하기 때문에 frequency domain에서의 width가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frequency domain에서 나타난 이 신호, 이 XF에 대한 신호를 우리가 스펙트럼이라고 나타냅니다.
스펙트럼은 X축에 F, Y축으로는 XF로 나타낸 도메인에서 표현한 신호입니다. Frequency domain에서의 스펙트럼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살펴보면은 bandwidth라는 개념이 나오고 bandwidth는 스펙트럼의 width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신호 XT가 있을 때 이 신호가 갖는 주파수의 범위를 bandwidth라고 부릅니다. Bandwidth를 구하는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는데 그 이유는 특정 방법으로 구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하고 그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는 교수님께서 강의에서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이 3dB에 대해서만 설명하려고 하는데 제가 시험에서 3dB 이 문제가 나왔을 때 틀렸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half of power라고 부르고, 그러니까 어떠한 신호의 파워의 절반에 해당하는 부분까지의 그 주파수 범위를 bandwidth로 정의하는 방법입니다. 한번 그림으로 살펴보면은 얘가 어떤 신호의 파워를 나타내는 도메인이고 여기서 뭐 이렇게 power signal이 생겼다고 하면은 높이가 A일 때 절반에 해당하는 이 2분의 A만큼 요 범위를 우리가 요 범위를 bandwidth로 정하는 방법이 3dB bandwidth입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정해지는지는 알겠는데 왜 3dB라고 부르냐 하면은 이제 얘를 이 dB 스케일 관점에서 살펴보면은 얘 같은 경우 이 파워는 dB 스케일에서 10로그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3dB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파워의 절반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3dB bandwidth로 나타내면은 절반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얘를 다시 쓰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10로그 2분의 1을 계산해 보면은 얼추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파워의 절반에 해당하는 부분까지를 3dB라고 부르는 이유는 여기 계산해 보니까 값이 이 3이 나오기 때문에 3dB라고 부릅니다. 교수님께서 강의에서 10dB에 대한 설명도 하셨죠. 10dB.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한번 살펴보면은 우리가 어떠한 신호의 파워를 앞에 3dB에서는 2로 절반에 해당하는 부분 2로 나눴었는데 여기서는 어떠한 값만큼으로 나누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에 마이너스 10을 갖게 되는 경우가 이때를 10dB라고 부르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어떠한 값이 들어가야 10dB가 나오는지 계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dB가 나오는 방법, 3dB가 파워의 2분의 1인 방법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고, 그러면은 10dB 같은 경우는 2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얼마로 나눠야 할까는 직접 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Existence of Fourier Transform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Fourier Transform이 말 그대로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Fourier Transform이 결국 converge 하느냐라고 묻는 개념입니다. 어떠한 Fourier Transform으로 나타낸 신호가 converge 하기 위해서는 이 크기가 무한대보다 작아야 됩니다. 따라서 얘를 다시 써보면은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었습니다. 교수님 강의에서 이제 쭉 풀어서 쓴 게 있는데 결국 결론만 말하면은 어떠한 신호 xt의 크기를 적분한 값이 무한대보다 작을 때 얘 이 xt의 Fourier transform한 값은 converge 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결국 xt가 absolutely integral 할 경우, 그러니까 time domain에서 어떠한 신호 xt가 absolutely integral 한 경우 얘가 Fourier transform으로 넘어갔을 때에도 converge하고 그때가 Fourier transform이 exist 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살펴볼 건 Fourier transform의 properties에 대한 내용인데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신호 및 시스템에서 다 배운 내용이어서 다 살펴보지는 않을 거고 교수님께서 중요하다 하신 frequency shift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중요한 이유는 한번 설명을 하면서 말씀드릴 텐데 여기 xt라는 신호, time domain에서 xt라는 신호에 complex exponential이 곱해지게 되면은 얘가 frequency domain에서는 x의 F0만큼 frequency shift가 일어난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아래의 이 코사인 같은 경우도 이 complex exponential의 조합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얘 또한 frequency shift를 일으키게 되고 xt라는 신호는 이 코사인에 의해서 frequency domain에서는 2분의 1의 x의 f-f0 f 플러스 f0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 xt의 코사인 2파이 f0t가 중요한 이유는 얘가 결국 우리가 통신 이론에서 배우게 될 변조의 한 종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코사인 같은 경우는 캐리어가 되고 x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내고자 하는 어떠한 메시지가 됩니다. 따라서 이 캐리어의 amplitude에 해당하는 부분에 우리가 메시지를 실어서 보내기 때문에 얘를 AM 이라고 하고 임의로 이 xt 곱하기 코사인 2파이 f0t를 우리가 yt라고 한번 적도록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 변조된 신호를 아래 frequency domain에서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 A라고 표시된 이 삼각형이 원본 신호 xt를 frequency domain에서 나타낸 모양이라고 보면은 얘가 코사인에 의해서 좌우로 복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주파수가 f0고 여기는 마이너스 f0고 높이는 2분의 a만큼으로 양쪽으로 신호가 이동하게 됩니다. 이 원본 신호는 없어진 형태고요. 네, 그래서 xt에 코사인을 곱하게 되면은 아래와 같이 양쪽으로 신호가 복제되게 됩니다. 얘를 다시 복원하기 위해서는 이 좌우로 이동한 신호들을 가운데로 모아줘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때도 우리가 캐리어로 사용했던 코사인을 다시 곱해주면은 얘를 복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조된 신호 yt에 우리가 다시 코사인 2파이 f0t를 곱해주게 되면은 이 좌우에 위치했던 신호들이 다시 한번 좌우로 이동하게 됩니다. 얘가 아까 높이가 2분의 a였죠. 그래서 좌우로 이동하면은 여기 높이가 2분의 a짜리 오고 왼쪽으로 4분의 a짜리군요. 왼쪽으로 이동하면 여기도 4분의 a짜리, 이 신호 같은 경우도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은 4분의 a짜리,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또 4분의 A짜리가 오면서 얘 같은 경우는 2분의 A가 되죠. 이런 식으로 변조된 신호를 다시 코사인 2파이 f0t를 곱하게 되면은 좌우로 이동하여서 우리가 원본 신호 요 xt의 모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렇게 해서 끝난 게 아니라 얘를 이제 여기서 끝낸다고 하면은 우리가 불필요한 신호가 여기 좌우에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low-pass filter를 이용해서 이 부분만 우리가 걸러낼 수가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low-pass filter로 요 가운데 신호를 걸러내게 되면은 우리가 원본 신호 XT를 복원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low-pass filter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번 강의에서도 그렇고 저번 시간에서도 그렇고 어떠한 time domain에서 rect function을 주파수 도메인으로 옮기게 되면은 얘가 sinc로 나타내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Duality 성질에 의해서 여기 frequency domain에서 rect 모양을 나타내는 low-pass filter는 time domain에서 sinc 모양을 갖게 됩니다. Sinc 모양을 갖게 되는데 이 sinc function인 경우는 non-causal 시스템입니다. Non-causal 시스템이기 때문에 실제로 발생시킬 수가 없고 따라서 이런 정확하게 네모 형태인 ideal한 low-pass filter는 구현할 수가 없고 우리는 그래서 이 ideal한 모양에 가깝게 low-pass filter를 만들어서 이 원본 신호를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